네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는 그냥 가볍게 부를게요. 아, 어, 가볍게 편하게 ]구나. 부르지 기자 네. 할 말고 찌할게요. 편하게 어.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만절이 바라고 원했던 이 순간 나만의 꿈이 나만의 소원. 길어질지 몰라. 여기 바로 오늘, 지금, 이 순간, 지금 여기, 너는뭐라할수 없는 이 순간, 참아온 나날, 힘겹 던 날, 다 사라져 간다. 연기처럼 멀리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날 묶어왔던 사슬을 벗어던진다 지금 내겐 확신만 있을 뿐 남은 건 이제 승리 뿐 그만 난고난을 떨치고 일어서 세상으로 부딪혀 맞설 뿐. 지금 이 순간 내 모든 걸, 내 육신마저, 내 영혼마저 다 걸고 던지리라, 바치리라. 애타게 찾던 절실한 소원을 위해 지금 이 순간 나만의 길 당신이 나를 버리고 저주하여도 내 마음속 깊이 간직한 꿈 간절한 기도 절실한 기도 신이여 허락하소서